안녕하세요. 엄마와 딸이 소개하는 좋은 집 비덴스홈 엄마 김주연,
딸 영지입니다.
오늘은 파주시 탄현면 헤이리 인근 택지지구에 위치한 실내에 수영장이 있는 풀빌라 단독주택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집은 펜션이나 에어비앤비 등 수익형 주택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집인데요. 일, 이 층에 모두 거실과 주방이 있기 때문에 세대 분리를 하셔서 살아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집의 대지 면적은 팔십오 평, 건축 연면적은 오십칠 평에 분양가 팔억 초반대, 철근 콘크리트 단독주택입니다. 주변 인프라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마을버스 정류장이 도보 이 분, 홍대 직행버스 정류장이 도보 오 분, 자유로 성동 아이씨 진입이 오 분, 경의선 금촌역이 차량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동네 안에 병원이나 편의점, 마트, 카페, 음식점 등이 모두 도보 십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차로 이동하시지 않더라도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고요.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도 도보 오 분, 헤이리 마을이 차량 육 분 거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학구는 어린이집이 도보 이 분, 초등학교와 병설 유치원이 도보 칠 분 거리에 있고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조금 멀리 차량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시작합니다. 여기가 오늘 보여드릴 단독주택의 외관 모습인데요. 어, 이렇게 하얀색의 모노타일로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징크 지붕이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이에요. 여기는 택지지구니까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은 기본이겠죠. 그리고 주차는 보시는 것처럼 집 앞으로 두 대의 주차 공간이 있고요. 만약에 나 또 더 공간이 필요하면 저 집 앞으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좀 오시면 여기 마당도 있어요. 마당도 그냥 사용하실 만하게 잔디도 잘 심어져 있고요. 이게 부동수전, 그리고 또 이렇게 식재도 해놓은 모습인데요. 텃밭 하시겠다면 텃밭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에어비앤비 이런 거 돌리시면 여기서 상추 같은 거 따서 드세요 하면 손님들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여기가 수영장 앞이에요.
이제 안쪽에 설명드릴게요. 이제 두 계단 위에 이렇게 데크가 있고 포치 공간이 있으면서 이제 전실이 있는 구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은 이렇게 현관문이 하나인데 만약에 여기 일 층을 수익형으로 두고 이 층에 거주하신다 그러면 이쪽으로 따로 출입문을 만들어 드릴 예정이에요. 그럼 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 공간이 아주 넓죠. 아주 넓은데 신발장이 아직 설치가 안 돼 있어요. 신발장 이쪽에 또 설치해 드릴 예정이고요. 아까 제가 밖에서 설명드렸잖아요. 출입이 이 층으로 출입하시는 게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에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여기 막아서 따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 드릴 예정이에요.
네, 실내에는 계단이 없고 전실에만 이 계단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세대 분리하기에도 아주 좋죠.
아주 좋죠. 그쵸? 음, 전에 어떤 손님을 만났는데 아예 따로 출입하고 싶어요 이러시는 분이 계셨었거든요. 그런 분들 아주 좋겠죠. 삼연동 중문이 있는데 이거 대형 중문이죠. 그러니까 전실의 크기를 가늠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들어오시면 일 층에는 알파룸까지 포함해서 방이 세 개, 거실, 주방이 있는 구조인데요. 먼저 맞은편에 방이 있는데 그 전에 <laughs> 계단 밑으로 이렇게 또 창고 공간이 있으니까 청소기나 자전거 이런 거 안에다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환기창도 있어요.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이제 첫 번째 방이 있어서 방 보여드리고 안으로 갈게요. 어, 여기가
층고가 굉장히 높네요.
<laughs> 층고가 굉장히 높네요. 방이 크지는 않은데 층고가 높으니까 굉장히 넓어 보이네요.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있습니다. 어, 실크벽지 사용했고요. 데코 타일 같은 거 한 것 같아요. 타일 바닥이 굉장히 독특해요. 침대와 화장대 정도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이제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대면형으로 있는데요. 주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주방에 기역자 형태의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데 이렇게 낮아서 의자 이렇게 한 세 개 놓고 세네 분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릎도 잘 들어가는 구조이니까. 이렇게 펜던트 조명도 아주 이쁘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깊은 사각 싱크볼, 그리고 네, 삼 구 인덕션, 이거 후드가 잘 설치되어 있고요. 수납장은 아래 위로 다 넉넉하네요. 이쪽으로 밥솥과 전자레인지 자리 다 있고요. 이 공간이 아주 넓어서요. 뭐 주방일 하시기 편할 것 같고요. 이 안쪽에 문이 있어서 여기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음, 여기가 다용도실 겸 보조주방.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수직으로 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또 환기창과 이 구 가스레인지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작은 싱크볼도 있으니까 곰국 끓이기 딱이죠. <laughs> 아래 위로 네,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여기 제가 뭔가 하고 이렇게 나가보니까 이런 뒷마당이 있어요.
음,
뒷마당도 앞마당하고 거의 비슷한 크기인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하죠? 네, 크기가 크죠? 그리고 수전도, 부동 수전도 잘 설치되어 있죠? 이렇게 공간이 넓어서 여기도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여기를 그냥 이렇게 데크 같은 거 쭉 설치하고 여기 펜스 높게 치면 여기서 고기 구워 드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이들 놀게 하셔도 괜찮으시고, 아니면 뭐 창고 같은 거, 이동식 창고 같은 거 놓으셔도 괜찮겠죠. 여기는 텃밭자리로 활용하셨나 봐요.
음, 텃밭이 앞마당이 아니라 그냥 여기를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그쵸? 여기다, 그러니까 여기 아예 흙이 이렇게 자리가 있네요. 물 주시기도 좋고. 음. 그러고 보니까 방울토마토 있다. <laughs> 그리고 안쪽으로 가볼게요. 일 층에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자, 짠짠짠짠.
어, 여기는 훨씬 넓네요, 방이.
방이 <laughs> 엄청 넓죠?
한 세 배 되는데요?
운동장 같아요. 층고도 아주 넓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넓은 환기창이 있어요. 여기는 침대, 옷장, 화장대 모두 다 잘 들어갈 크기의 방이에요. 붙박이장 짜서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쪽으로.
네, 아니면 아까 그 작은 방을 사용하기 애매하시다면 그 방을 드레스룸으로 꾸며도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드레스룸이 없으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고, 뭐 에어비앤비를 이렇게 돌리실 것 같으면 수납 공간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으니까요. 이 정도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도 베이지톤과 그레이톤으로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환기창, 레인 샤워기. 아, 세면대, 거실 세면대 이런 거 이쁘죠?
네.
<laughs> 화장실도 사이즈 넉넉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자, 이 공간은 뭘까요? 짜짜짜짜, 나 자기 욕구 짜자잔이 나와. <laughs> 여기는 <laughs> 세 번째 방인데요.
네, 이렇게만 보면 그냥 방이죠.
알파룸이에요. 그쵸?
그런데
돌아오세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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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방이 또 되어 있는 구조예요.
이렇게도
여기는 바로 옆에 수영장이 있어서 수영장에서 물놀이 하는 거 보실 수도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어서요. 여기를 뭐 그냥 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거실 같이 쓰셔도 괜찮으시겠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주방을 보니까 주방에 식탁 자리가 조금 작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하고 저기를 거실로 활용하고 이러셔도 될 것 같아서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모두 다 시스템 에어컨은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 방의 분리는 이 폴딩 도어로 되어 있으니까 폴딩 도어로 열었다 닫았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대망의 수영장. 실내 수영장이 이렇게 있는데요.
수영장은 어우, 되게 그래도 깊다. 여기서 보니까 이 길이가 육 미터 이십, 그리고 이 가로가 이 미터 이십, 깊이가 일 미터 이십이니까요. 물 받아놓고 충분하게 노시기 괜찮겠죠? 여기 바닥에는 난방 코일이 깔려 있어서 겨울에도 춥지 않게 쓰실 수 있고요. 여기 안쪽에 여과기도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문 창문 딱 닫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일 층의 구조는 모두 이렇게 생겼는데요. 전체적으로 너무너무 깔끔하네요. 지금 뭐 디피가 안 되어 있어서 그러니까 디피 좀 하시고 그러면 넓고, 그쵸?
음, 대체적으로 화이트 인테리어라 어떻게 꾸며도 잘 어울릴 집이에요.
음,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층고도 아주 높아서 좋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 층으로 올라가서 이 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이 이 층 계단인데요. 가보겠습니다. 아, 저, 저, 이 층 층고가 굉장히 높나 봐요. 여기가 굉장히 높은데요?
네.
오, 우와. 이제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일 층은 수익형 구조로 만들어 드렸다면 이 층은 실거주용으로 만들어서 조금 더 고급미가 뿜뿜한 모습이고요. 이 층에는 방 하나와 주방 거실이 있습니다. 먼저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가 방인데요. 어, 방 사이즈 여기도 좋네요. 층고가 왜 이렇게 높아요? <laughs> 층고가 아주 높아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과 환기창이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음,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는데 침대, 화장대 모두 잘 들어갈 크기의 방이에요. 방 사이즈 좋으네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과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드레스룸이 옆으로 이렇게 길쭉해요. 드레스룸은 디귿자 형태로 이렇게 길쭉한 형태로 만들어져 있고요. 환기창도 있고 이렇게 서랍들이 있으니까 수납하시기 좋게 이렇게 만들어 주었네요. 도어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라서 또 자리 차지 않게 해주었고요. 안방 화장실이, 안방 화장실에 문 한번 닫아봐도 돼요? 어, 신기하죠?
네.
<laughs> 화장실이 많이 크지는 않는데요. 이렇게 수전 일체형 샤워기 있고요. 변기가 있는 구조예요. 아주 조그만 세면대가 있네요. 음, 아까 저기는 이제 안방에서 쓰셨던 화장실이고요. 여기는 거실과 주방에서 모두 사용하실 수 있는 화장실이죠. 화장실 사이즈 좋고 여기는 따로 환기창은 없네요. 레인 샤워기와 세면대, 변기가 있는 큰 화장실이에요. 자, 이번에는 맞은편에 있는 넓은 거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유, 이 층에도 거실이 아주 넓죠. 모두 헤링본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고요. 벽에는 실크도치 사용해 주었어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이 공기순환을 도와드리고요. 저쪽으로는 외부 베란다가 있겠죠. 여기도 작은 공간이 있어서요. 여기도 테이블 놓고 즐기시기 괜찮을 것 같고요. 아주 넓어요. 소파, 뭐 육 인용 소파 넉넉히 들어가겠죠. 그리고 티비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여기 좀 특이한 점이 있어서 저 반대편이 이제 거, 주방과 다이닝 공간인데요. 이렇게 벽으로 공간 분리를 해주었어요. 이게 다 수입산 타일을 사용해 주었다고 하네요. 이런 인테리어도 괜찮죠?
그리고 이제 주방으로 들어가는 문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는 갤러리 도어 같은 거 하나 딱 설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주방의 모습이고요. 이 층의 주방도 그냥 완벽한 형태의 주방이에요. 뭐 작은 주방이 아니라서 완벽하게 세대 분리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 삼 구 인덕션과 후드, 그리고 깊은 사각싱크볼이 있는데 냉장고 자리는 여기 딱 냉장고, 김치냉장고 모두 잘 두실 수 있는 크기이고요. 어, 안쪽에 어, 여기도 <laughs> 다용도실이 굉장히 큰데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이 구 가스레인지와 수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환기창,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세탁기, 건조기, 뭐 김치냉장고 모두 잘 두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여기서 뭐 김장 담가도 되겠다. <laughs> 자, 이번에는 주방에 있는 다이닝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환기와 채광을 위한 창문에 이쁜 조명도 있죠. 여기에 펜던트 조명이 이렇게 있어요. 이 다이닝 공간에는 식탁이 한 몇 인용까지 들어갈까요?
한 십 인용까지는 넉넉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기 분위기가 참 좋아서 파티룸 같은 걸로 만들어서 쓰셔도 좋고요. 와인랙 같은 거 놓고 와인 파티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으로 외부 베란다가 있는데 여기는 주방과 거실에서 모두 통하거든요. 안쪽에 데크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아예 sunroom 공간으로 만들어줘서 여기 지금 후끈후끈합니다. <laughs> 하나도 안 춥겠다.
네.
햇볕도 너무 잘 들고요. 수전도 잘 설치되어 있고 위에 등 너무 예쁘죠?
어, 등 진짜 예쁘다.
아, 등 되게 특이하다. 큰 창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여기 공간이 넓으니까 이렇게 테이블 놓고 이쁜 테이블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 밤에 여기서 파티하셔도 좋겠어요. 음, 그리고 여기서 별을 딱 봐도 잘 보일 것 같고요. 공간이 아주 좋네요. 넓어서. 보통은 이렇게 sunroom을 만들어 주시지 않는데 아예 만들어 놔서 활용도가 아주 좋은 그런 외부 베란다였어요. 네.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는 모두 끝이 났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 분양 문의와 방문 예약은 언제든지 위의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